자, 엘엔엑스와, 자, 엘엔엑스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볼게요. 자, 요렇게 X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Y축을 그리고요. 엘엔엑스니까 요렇게 갈 거란 말이야. Y는 엘엔엑스. 자, 요거 위에 점 이 제곱. 자, 어딘지는 모르겠어요. 여기가 이 제곱이야. 이 제곱, 여기가 이. 오케이? 자, 요거에서의 접선이래. 그럼 요 점을 지나면서, 그치? 접선이니까 어떻게 갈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가겠다. 이렇게. 접선. 됐어요? 접선하고 빨간색하고 X축, X축, 파란색. 파란색하고 그 다음에 이 곡선. 이, 자, 이 곡선 위의 점 이 제곱 이에서의 접선 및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. 이거와 엘엔엑스와. 엘엔엑스는 하얀 거. 자, 둘러싸인 부분은 어디냐면 여기야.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해달라는 거거든. 자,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우선은 이 접선의 방정식 찾으셔야 돼. 찾으셔가지고 자, 한번 찾아볼게요. 어떻게 찾는지. 자, 얘는 기울기를 알아야 될 거고. 이 점의 좌표는 이 제곱 콤마 이잖아. 그러니까 기울기는 어떻게 돼? f prime 이 제곱이라는 거지. 자, 얘가 에프엑스니까 얘 미분하시면 f prime x는 x분의 일 이렇게 될 거 아니겠어요? 엘엔엑스 미분하면. 자, 그럼 이 제곱이니까 여기다 이 제곱을 집어넣은 거 이 제곱분의 일. 얘가 기울기란 말이야. 기울기를 알고 요 점을 지나니까 이 빨간색 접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는 이 제곱분의 일이고요. x 빼기 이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된다는 거지. 자, 그러면 얘를 풀면 y는 이 제곱분의 일 엑스 이렇게 곱하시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니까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죠. 거야. 음, 좋아요. y절편이 일이래. 일. y절편이 일. 자, 그렇게 하고서 이런 직선이 나온 거고요. 자, 이제 나는 얘를 어떻게 풀 거냐면 넓이를 어떻게 구할까 봤더니 선생님은 이렇게 y로 적분할 거야. y로, y로. 자, y로 적분하면 여기 하얀색을, 요 노란색, 노란색에서 빨간색을 빼면 돼. 어디서부터? y는 영서부터 y는 어디까지? 이까지. 아, 영서부터 이까지 노란색에서 빨간색 빼면 넓이가 나오겠다는 거야. 그래서 이 노란색, 노란색을 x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냐면, 자, 이 노란색은 이거잖아. 이거잖아. 그치? 얘가 밑이 이니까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어? 이의 y제곱은, 이의 y제곱은 x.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. 빨간색, 빨간색도 마찬가지로 x로 정리해 볼게요. 자, 얘 x로 정리하려면 어떻게 되냐? 넘어가시면 y 마이너스 일은요, 이 제곱분의 일 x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오케이? 양변에 이 제곱을 곱해주시면, 양변에 이 제곱을 곱해주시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자, 이 제곱 y 마이너스 이 제곱은 x 이렇게 되겠지. 양변에 이 제곱 곱하면 여기는 x만 남겠고 여기는 이 제곱 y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자, 그래서 여기 있는 x는 이렇게 표현된다는 거야. x는 이 제곱 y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됐어요. 자, 그러면 넓이, 넓이는 어떻게 한다고? Integral. 자, 여기는 x에서 여기는 x를 뺄 거야. 오케이? 자, 그래서 여기는 이 와이 제곱에서 마이너스. 자, 여기 있는 거. 빨간색이죠, 빨간색. 이 제곱 y 마이너스 이 제곱. 이걸 뺀 거를 y로 적분할 거고요. y는 영서부터 이까지. 이렇게. 이해돼요? 자, 요거를 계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. 자, 우선은요. 얘는, 음, 좀 정리를 해주시면 영서부터 이까지 이의 y제곱이고요. 마이너스 이 제곱 y고요. 플러스 이 제곱인 거잖아. 이렇게 된 거지. 자, 그 다음에 지우개 좀 지울게요. 자, 얘는 자, 얘 적분하시면 이의 y제곱 마이너스 여기 y의 일 제곱인 거잖아. 그치? y로 적분하는 거니까. 자, 일을 더하면 얼마야? 이. 그거의 역수 얼마? 이분의 일에 이 제곱에 y제곱. 그 다음에 플러스 상수 적분하면 이 제곱 y 영, 이. 이게 들어가는 거지. 자, 이 들어가시면 얼마야? 이의 제곱이 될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가 들어가면 이 제곱은 사. 사를 이로 나누니까 이지. 마이너스 두 배의 이의 제곱 플러스 이 들어가시면 두 배의 이 제곱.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자, 이거에서 빼기. 빼기. 영 집어넣으시면 이의 영 제곱. 이의 영 제곱 일이지. 이의 영 제곱 일이라고 쓸게요. 일. 자, 마이너스. 자, 여기 영 집어넣으시면 어떻게 돼? 영. 영 집어넣으시면 여기 다 영 돼버리겠다. 그치? 없어졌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y 대신에 영 집어넣으시면 영 되겠네. 그치? 이거밖에 없네. 자, 그래서 이걸 정리해 주신 게 얘랑 얘랑 없어지고요. 이 제곱 마이너스 일, 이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남네. 오케이? 자, 이게 뭐야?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라는 거야. 오케이?